또는 <clears throat> 엄마를 그래도 생각해주는 아들이구나, 뭔가 여러 가지 감정이 드셨을 텐데.
음,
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뭐 우울증이든 뭐든 어쨌든 내가 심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힘들어. 그런 상황에서 가족이 있을 때 가족에게 뭔가 응원이나 지지를 받지 못하면은 그것 자체도 또 뭔가 2차적으로 마음을 힘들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
음, 음. 네, 맞아요. 음, 음,
뭐 예를 들어서 이해를 못 해준다거나 아니면 무관심한다거나 아니면 좀 더 약간 나쁜 상황이죠.
음,
약간 오해를 하거나 잘못된 생각으로 아까 뭐 예컨대 남편분께서 아, 몸이 편해서 그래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러면은 참 서운함을 넘어서 그죠?
음, 음. 네.
이런 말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정내미가 떨어지고.